농구하면 키 큰다. 키에 영양제 먹으면 좋다. 아직도 언젠가 도움이 되겠지 라며 가능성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가능성 말고 팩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체육과학연구원이 중학생 오천여 명을 조사 발표한 것에 따르면 농구를 한 시간씩 한 그룹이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보다 성장 호르몬 분출량이 일 점 오 배가 넘게 나왔습니다. 일 점 오 배 증가. 이 수치를 잘 기억해주세요. 다음은 한국발육발달학회지에 논문 등재된 내용으로 기능성 스트레칭 기구를 이용하여 이십 분간 스트레칭을 하고 휴식을 취한 실험군이 운동을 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세 배 이상 증가되었다고 하는데요. 성장기 때 스트레칭이 얼마나 중요한지 잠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운동을 싫어하거나 바쁜 아이들은 걱정 마세요. 톨플러스, 장기간 사용자들에게 인정받고 국내 성장 클리닉에서 사용되는 기능성 스트레칭 기구 톨플러스, 이제 편안히 누워만 있으세요.
톨플러스는 수축 이완을 통한 성장판 자극 효과와 신체를 반대로 스트레칭시켜 얻는 자세교정 효과가 뛰어난 기능성 운동기구입니다. 다리 수축 이완 운동은 눌리고 압박받은 성장판과 근육 및 인대 경직을 풀어주고 회복시켜줍니다. 또한 톨플러스는 무릎, 고관절, 허리, 척추 기립근 순서로 청소년에게 최적화된 스트레칭을 제공합니다. 잠자기 전 성장판 운동은 강력한 수축 이완 운동 효과를 신체 전체에 전달하여 성장력을 회복시키고 잠자는 동안 잘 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줍니다.